새로운 아침 열려 우리 행복 채널
나비를 잡아가지고 이게 갈피에다가 같은 높이로.
남강 가족 웃음 가득한.
오늘 저희 남강티비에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선생님 뵈니까 너무 반갑고 좋습니다.
예. 에, 나도 반갑습니다.
네. <laughs> 예, 우리 선생님, 제가 간단하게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laughs> 음. 예, 그러세요.
예, 선생님, 그, 나, 그 채집은 언제부터 시작을 하신 겁니까?
내 채집은 초등학교 삼 학년이니까 한 열 살 정도 때 시골에서 살았는데 우리 밭 주변에 참나무 진이 있었어요.
예.
그 참나무 진에 벌도 오고 나비도 오고 뭐 하늘소도 오고 풍뎅이도 오는데 청티 제비나비, 청티 신선나비가 와서 이 날개를 잡았다 폈다 잡았다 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 마음에 그걸 잡아다가 예쁘게 피고 싶은 거야.
예. 아,
그렇게 해서 실제 그렇게 했어요.
아,
근데 벌이 많으니까 벌을 큰 막대기로 그냥 쫓고 그 머리 벌이 날아가지.
네. 예.
그러면 이제 나비가 그 주변에 있던 건 빨리 와서 앉아요. 그러면 예전 시골 아이들은 손으로 이렇게 잠자리 이렇게 잡거든.
예. 예. 아, <laughs>
그런, 그런 센스로 이렇게 나비를 잡아가지고 예쁘게 책 갈피에다가 같은 높이로 펴가지고 방학 숙제를 냈거든.
아, 예. 네.
그때 곤충채집 숙제가 있어서 그게 너무 잘 돼가지고 그 나비에도 뭐 큰 멋장이 나비, 그 다음에 뭐, 어, 태극나비, 태극나방 그런 것도 해가지고 그 숙제 내고 그게 계기가 됐는데, 그랬다고 해서 꼭 그거는 뭐 계속해서 어렸을 때니까 그게 동기부여가 된 거지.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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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
아, 어렸을 때 그런 거 했으면 대학 갈 때도 기왕이면 생물학을 하고 싶다.
네.
그래가지고 동물학, 서울대학에 동물학과가 있었는데 그건 안 돼서 후기 서울 이제 성균관대학교 생물학과에 진학해서 그때부터도 했지만 거기서도 또 나비는 안 했어요. 근데 이게 공백 기간이 길었는데 어렸을 때 추억은 있으니까 항상 나비에 대한 그리움이 있는 거야.
음,
아, 저거 예쁘게 잡아서 모여나가면 좋겠다. 그래 교직에 들어와서부터 이걸 모였어요.
아,
그랬는데 특히 남강고등학교 와서부터 채집해서 이게 내 채집품을 학교에다 다 기증해서 한국나비 표본, 표본관을 만들고 생물반을 만들고 그 생물반 아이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제자들이 지금 됐는데 지금 모임도 크고 몇십 명 되고 그 애들 중에 이제 학위바 박사들도 있고 매번 선생님 찾아오기도 하고, 이게 취미가 같으면은 대화가 많아요.
예. 네. 네. 예.
그래서 선생님하고 제자도 만나가지고 막연하게 인사만 치르면 끝인데, 취미가 같으니까 화제가 많아서, 아, 선생님 이나비 어디서 잡으셨어요?
네. 예, 예. 네.
이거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어요?
예.
그것도 제자들 한두 마리 나눠주면 그렇게 고마워하고 같이 또 멀리 채집도 같이 나가고, 아니요, 끊임이 없어요, 우리 집에.
그,
그러니까 우리 집에 오면 아이들이 일어나질 않아. 또 선생님이 좀 표본 먹어. 그러다가 이제 다른 얘기를 진행해. 그래서 우리나라 전종을 다 모였는데, 결국 내가 도감을 여기 보지만은 여러 책을 냈잖아요.
네네. 네. 네네.
한, 원색 한국도감을 냈는데 교학사에서 이천 부씩 세 번 나갔어요.
네. 어,
문화부 우수학술도 지정이 됐거든.
아, 예.
근데 그렇게 책을 내고 여러 가지 했다는 것을 내가 나비를 모여가지고 그 책을 내고 도감을 내기 위해서 했어서 그 도감을 냈으니까 나의 성취가 이루어졌죠.
네. 그렇죠.
그 뒤로도 여러 가지 책을 냈어요.
예.
또 사진 찍어가지고 한국나비 전종 사진집도 나왔고 어린이집 과학도서 수필집도 나왔는데, 문제는 이제 나이도 나이가 들으니까 이 귀한 자료를 내가 도감낸 데 사용된 이 자료를 후손들이 쓸 수 있도록, 후학들이 쓸 수 있도록 활용해야 되겠다.
네. 네네. 예. 네네.
그 기증을 생각한 거예요.
음, 아유, 너무, 어,
이 전종을. 근데 지금 전종은 진짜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네.
나비가 귀해지고, 그 과거에서부터 수집한 사람이 아니고는 전종을 다 가지고 있을 수가 없어요. 더구나 이 서대문 자연사박물관은 너무 구조가 잘 되어 있고, 정종철 박사 여기 학예팀장이거든.
음,
남강 출신에.
음,
그게 나를 평상시에 따르고 같이 하니까, 아, 기왕이면 서대문 구립이니까 관에서 관여하는 박물관은 내실이 있고, 내 제자인 학예팀장이 정종철 박사가 여기 있는데 이보다 더 좋게 생각될 수가 없어요.
네네. 음,
내가 표본을 기증하고 내 생각을 다 살려서 잘 전시도 해주고 보관도 해줄 거라는 믿음이 있으니까 더 벌 거 없이 이쪽으로 기증을 결심한 거죠.
아, 선생님 말씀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질문거리가 제, <laughs>
예. 아니, <laughs> 아, 아까 그랬잖아. 편집 잘 해야 된다. 얘기거리 많으니까 편집만 잘해.
예, 예, 예.
뭐 물어봐서 다 물어봐.
아, 이제 뭐, 그, 제가 이 남강티비가 사실은 그 우리 남강인들의 역사적 어떤 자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재밌는 거 많으니까. <laughs> 음. 예, 그렇죠.
선생님은 굉장히 저희 남강의 귀한 존재시고요. 저희 남강고등학교의 아마 큰 어른이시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믿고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선생님께서 남강고등학교 삼십사 년 재직 기간 동안 참 제자들 중에 그리고 그 일화 중에 좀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시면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음. 나는 남강고등학교 올 때 음, 난 시골 학교에 있었어요.
네.
근데 남강고등학교에서 교사 모집을 한다고 그래.
네.
채용 공고를 냈어요.
음.
그래서 생물교사로서 아, 기왕이면 새로 생긴 학교에서 출발해보고 싶다.
음.
지원했더니 육십 대 일이에요. 생물선생 하나 보는데 육십 명이 전국에서 온 거예요.
오.
근데 교장 선생님하고 이사장님이 쭉 앉아서, 전 다 고인이 되셨죠.
네네.
은병기 교장 선생님, 이두식 교장 선생님 쭉 앉으셨는데, 선생님은 우리, 우리 학교의 생물 선생님이 되면 어떤 선생님이 되고 싶으냐고 물어요.
네, 맞. 이득 선생님, 예.
그래서 두말할 것도 없죠. 나는 정말 아이들한테 과학을 잘 가르치고 싶다. 그리고 나는 미국에서 나온 사이언스 국내판을 매번 보고 있기 때문에 과학을 가르치면서도 첨단 세계 과학이 어떻게 생물학에 가는지를 아이들 심어주고 싶다.
네.
그리고 나비 채집을 통해서 실제로 아이들의 과학에 흥미를 느끼게 해주고 싶다. 생물반을 꾸며서, 그 생물반을 꾸몄어요.
네.
그래가지고 생물반을 선, 선발했어요. 아이들이 희망 가는 애들 좀 면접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제자들이 많아 발생했어요.
예. 네.
그래가지고 그 아이들이 이제 대학을 가고 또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그 과거에 나비 채집하던 그 재밌었던 기억들, 그것 때문에 내한테 계속 연락들도 오고, 그 관계 때문에 그 제자들 몇십 명이에요.
<laughs> 네. 예.
남강 생태연구회라고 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참 고맙고, 다른 선생님들은 제자들 교직에 있었지만은 교직 떠나고 몇 년 지나면 이제 학생들은 이제 졸업생도 소원해지는데 취미 같은 제자들 잔뜩 갖다 보니까 외롭질 않아요.
네. 네네. 그렇죠.
선생님 어디 채집 안 나가서 저희하고 같이 한번 나가시죠. 작년에 그래가지고 해산령에 또 이 정종철 박사하고 아까 안홍일 박사 두 사람 데려 가가지고 <laughs> 채집 나가는데 그 멀리 나가서 또 비가 와가지고 비 맞아서 채집 많이 못해서 거기서 그 산나물 비빔밥도 사 먹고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그게 참 즐거워요.
아, 아, 네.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내가 가르쳤던 제자들이 더 이제 학식이 높아요.
네.
요새 강의도록. 그래서 나는 카메라를 가지고 이런 요새 난 선생님 니콘 쓰고 나 제 아내와 같이 활동을 했으니까 집사람 찬 핸드 저 카메라는 니콘 보고 난 니콘 못 쓴다니까 선생님 저희들이 이런 거 써요 하면서 더 좋은 카메라를 제시해 주는 거예요.
네. 네.
그 흐름을 얘기해 주는 거지.
네.
그러면서 또 책을 낼 때도 야, 나는 도감을 내기 위해서 필름을 다 가지고 있는데 너희한테 주고 싶다. 이걸 이용해라 했더니 선생님 그것도 그래요. 요새 사진 찍는 방법이 더 발달해서요. 선생님 때 십 년, 이십 년 때 것은 오히려 조금 색감이 떨어져요. 그렇게 얘기해요.
네.
나는 주려고 다 또 모여놨는데 <laughs> 그런 일도 있고 해가지고 하여튼 제자들하고는 취미가 같은 제자니까 선생님하고 지금도 보세요.
아, 네. 네.
계속 뭐 아이들 놀러 오고 뭐 참 좋죠.
그러네. <laughs>
그러니까 다른 선생님들 얘기해보면 오래된 그 제자들이라는 게 시간 속에서 그냥 기억 속에는 그 앨범 뒤지면 더 나오는데 내 제자들이 뭐 한다 그러면 우들 저렇게 모여들고 집을 연락하고 스승 날 때 뭐 하나씩 들고 화분이나 들고 와서 선생님 고맙다고 하고 그런 거 다 즐겁죠.
예.
뭐 보람이고.
아,
사실 여기 있는 나비들 이만큼 모이기가 정말 일생 걸리는 일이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걸 낼 때 사실 그래요.
예.
여기 보면 알지만, 예.
카메라도 있고, 가방도 있고, 채집도구도 있고, 예.
그리고, 예. 내가 책을 내면은 꼭 어떤 신문들에서 많이 보도했어요.
네. 그래, 맞습니다.
예, 예, 신문 기사 보면은, 예를 들면, <clears throat> 교학사에서 도감 냈을 때도 좋은 신문들이 많이 보도해 줬고, 문화부 우수학술도서가 됐으니까, 수필집 냈을 때는 뭐, 조선일보, 동아일보, 뭐 여러 군데서 문화부 기자들이 취재해가지고 기사로 많이 나오고, 어린이 과학도서도 만들고.
신문 기사도 많고. 네. 네.
이게 나는 나비하면서 내가 하고 싶은 다 했던 것 같아. 즐거워서 모였고, 모인 거로 책 냈고, 또 모인 걸 기증했고, 아이들에서 과학서적도 만들어줬고, 또 내가 제주도에 푸시케월드 박물관에 관장을 십삼 년 했잖아요.
네. 예. 네. 역할을 다 하신, 예. 예, 예.
그 애들 전부 그 애벌레 같은 거 보여주면서 과학 교육도 시켜보고, 그게 다 즐거움이었어요. 나는 그래서 내가 지난 세월을 생각해보면 정말 괜찮게 살았다. 내 나름대로 내 능력에 비해서 그래도 참 많은 것을 하긴 했구나. 이게 나이 먹으면 이제 그렇게 회상하죠.
네.
내가 뭐 대단히 높은 사람이 된 것도 아니고 그러지만 제자를 키운 보람이 있고, 이런 자료들이 또 후학에 이용될 수 있고, 책이 남아있고, 그런 것이 다 보람이죠.
음.
뭐.
아, 정말 큰일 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저희 후배, 남강 후배들에게 아, 간단하게 한마디, 좋은 말씀 한마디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는 <clears throat> 교직에 있으면서 남강고등학교에 있었다는 것을 굉장히 자부심을 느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서울대학을 몇, 몇 명 넣었다? 뭐 그런 것들이 자랑일 수가 있죠.
네.
왜냐하면 있는 고등학교니까 대학 진학 많이 시키고 실력 있는 애를 키워내는 게. 그러나 그런 풍토 속에서 학생들 공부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았고, 내가 수업하고 아이들이 크 몰입해서 선생님한테 보고 질문 던지고 할 때 그 기쁨 같은 거, 아, 아이들 내 말에 내 수업에 이렇게 만족스러워하는 걸, 그걸 선생님 표정을 느끼게 됩니다.
네.
수업해 보면.
네.
학교 다니면 다 알잖아요.
네, 네.
아, 저 선생님 수업이 정말 실력이 있고 참 짜임새 있게 수업을 잘하시는구나 하면 아이들 벌써 표정이 나타납니다.
예, 예.
그 표정을 보면서 수업하는 거예요. 애들 눈 맞추면서.
네.
그래서 지금 학교가 많이 변하고, 과거에 이제 남강이 그렇게 전국 십일 위까지 갔어요.
네.
십일 위 전국.
네. 예.
그때는 특목고가 없었어요.
네.
남강 십일 위까지 가는 우수한 학교였는데 요새 이제 평준화 단계를 거치면서 학교가 조금은 예전만 못하죠.
네.
왜냐면 과학고 자율고로 빠져나가니까.
네.
그러나 요새 학생들도 열심히 공부하고 해서 나름대로 또 성실히 공부해서 거기 맞게 해서 진학도 하고 자기 길을 찾아가면, 성실히 살면은 다 길이 있죠.
예. 네. 네.
그런 걸 생각해가지고 예전 그 좋았던 선배들 그 명성도 생각해서라도 후배들도 열심히 공부하고 후배 제자들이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네.
훌륭한 선배들 본받고.
아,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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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뭐, 많은 긴 시간 같이 함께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선생님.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박물관에는 굉장히 다양한 표본들이 있어요. 네, 특히 그 중에서 이제 곤충이 차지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은데, 요번에 김용식 선생님으로부터 이제 기증을 받게 되는 것들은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우리만이 아, 남한에서 기록된 모든 나비를 소장을 하는 기회가 됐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 우리나라의 생물종 목록이 기록된 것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 중에 남한에서 기록된 나비들이 있어요. 그 나비들 중에 이백십육 종이 모든 전종이 요번에 기증이 됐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유일하게 아, 남한에서 기록된 모든 나비를 갖게 된 아, 유일한 기관이 됐습니다. 그리고 음, 박물관은 자료를 잘 보관을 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 보관을 해서 국내 연구와 그다음에 학술 자료로, 그다음에 전시 자료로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을 하는 곳입니다.
가득한 오늘도 남강티비 함께해요.
세계적인 그 다큐멘터리 작가가 있고.
밝은 미소로 가득 채우자 남강가족 행복 채널. 모두 모여라 우리 여기서.
남강가족 행복채널 남강티비 협찬 및 후원 안내입니다. 일 회 배상한 동문 백만 원, 사 회 김순정 동문 백만 원, 일 회 동기회 회장 위태성 오십만 원, 삼 회 동기회 회장 이나무 오십만 원, 사 회 동기회 회장 최천순 오십만 원, 팔 회 동기회 회장 문효준 오십만 원, 십육 회 동기회 회장 윤장원 이십만 원, 사 회 이규원 오십만 원, 육 회 유흥 오십만 원, 팔 회 서정혁 오십만 원, 십삼 회 이정수 오십만 원, 팔 회 사진동호회 사름 회장 김영우 오십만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좋은 남강티비 제작을 위해 소중하게 사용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동문 여러분, 고맙습니다.
남강TV 사랑은 모교 사랑입니다.
남강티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